이거 얼마 회복하는 거야? 잠깐만, 얼마 회복하는 거야? 와! 만들 거야. 나도 멜리스 만들 거라고. 저 노란 저 노란 놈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. 저 투명 우산 치마. 예. 제가 그 정도로 눈치가 없진 않습니다. 일단 전환 들고 오면 되긴 해요. 이 배움 카드라는 효과를 아무도 모를 거야. 이걸 이걸 이런 식으로 쓸 거라는 아무도 예상 못했을 거야. 자, 바꿔치기. 그러면은 티르로 효과 아무거나. 근데 이게 내 필드에 그게 있어야 되는 거잖아. 일단 깔아놔. 아, 걔가 딴이라고? 아니, 아 원숭이인가? 생각하는데? 일단 환대. 아, 제외 시너지라서 이게, 아, 보너스. 아우, 황금개? 안 될 것 같아요. 황금개는 안 된다. 어, 설마 이거 페이크. 아, 이건 또 뭐야? 메타파이즈. <laughs> 이게 뭐냐? 메타파이즈였다고. 어, battle phase라고? 자네 드래곤 메이드 너무 얕봤어. 효과 발동. 상대 몬스터 특수한테 마법 한 리액션 하지 말고 플람메 효과 발동. 치기. 어? <gasps> 야, 잠깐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
야, 템피스트. 이거 얼마 회복하는 거야? 잠깐만, 얼마 회복하는 거야? 여덟? 어? 너 얼마나 회복하는 거야 그러면? 야. 어어어어어 잠깐만. 어어어 어어 와! 아니 그 전에 라이프로도 못 죽여요 저거. 저게 맞냐고. 나 덱사, 아우 아. <coughs> 아우. 어 잠깐만. 어 잠깐만, 머리가 어지러울래. 나 되게 뭐 남았냐 그러면. 어.
나에겐 선택지가 없다. 하지만 내 슈트로는 놀지 않아요. 야, 이거를 이런 식으로 활용할 거라는 생각. 아니, 애초에 헬템페스타가 왜 나와? 이렇게 해. 이것까지 고려하자. 엔드. 영웅 그래, 이게 원본 멜리스였네. 이게 메타파이즈가 약간 본보기로 내고 그 다음에 멜리스로 해놓은 거네. 근데? 시너지 카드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. 어, 뭐야? 싱크로? 오루스, 잠깐만, 오루스. 이걸 지금 쓰면 되지 않나요? 아닌가? 되네? 되네요. 어? 어, 내 거 뺏겼어. 잠깐만, 내 필요 몬스터가 없잖아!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. 지금 건 저거를 어떻게 이겨야 되나 지금 생각 중이야. 저걸 반드시 다 갈아버리게 만들어야 돼. 근데 어, 아. 아. 그래요? 이런 게 있- 그런 게 있을 리가. 설마 마음가짐. 잠깐만. 버티는 거는 가능은 하겠거든요. 버티는 건 가능한데 문제가 뭐냐, 그 이후에 대처가 없어요. 전혀 없어. 저것들이 묘지라는 그 묘지라는 데를 놔두고 재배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의미가 없어요. 이게 큰일 났다. 내 남은 한 장 이게 어떤 마음인지 봐야 돼. 오케이. 잠깐만요. 한번 확인해볼게요. 뽑기 전에 확인하자. 잠깐만요. 하나, 한 대 하나. 제발 남은 마법 카드가 그게 필요. 설마 환대인가? 여러분들 맞춰보세요. 이 남은 카드가 과연 뭘까? 내 라스트 카드가 뭘까 과연? 환대니? 그렇지. 하지만 발동은 할 수 있지. 그 스위프시 특수. 아니요, 하스, 결국에 하스키가 때리는 입장부터가 이미 글러먹긴 했어요. 이건 아니죠. 아, <laughs> 드로우가 없어.